그게 티가 안 나는 건데. 아, 뭐야 이건 또 씨것. 야, 이건 말파이트 해야겠는데? 가렌을 할 수가 없어. 퀸이면은 씨발 가렌에서 뭐하냐. 조파이트 한번 갑시다. 갑시다. 레드. 저 와드에다 따 깔, 깔고 그냥 해요 그냥. 어. 몸으로 그냥 부시자. 미니언이 있으니까. 부시에 숨어도 이게 미니언이 때려주잖아. 처음에 이렇게 와드 박는 게 나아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브 조심. 좀 더 있다 가자.
학살 중입니다.
다리 버프 족같습니다. 아직은 텔 쓰지 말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
아, 이거 텔 쓸 각이 안 나오냐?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씨.
처치했습니다.
킹 받을 뻔했다 저거. 아이 참. 아이 무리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그냥 궁만 쓰고 다 그냥 자기 할 거라고 하면 돼. 궁 있을 때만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. 씨에스나 먹으러 가자고. 아이!
학살 중입니다.
야, 그냥 막, 막 들고 들어가네.
Triple kill.
저 판이 너무 버스를 받아버리니까 좋아버리는걸. 피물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말파 있는데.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, 이건 못 잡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굿. <laughs> 버스 받았다.
소환사분의 게임
어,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귀 파줄 사람이 없네. 음... 그냥 비망 들자. 비망 들게요. 킨드레드 비망 없어서 너무 힘들어. 레넥톤이 근데 한타가 좀 안 좋아지고 호응도 안 좋아졌고 했는데 일 대일은 괜찮아. 스탯이 좋아졌어. 나쁘지 않더라 일 대일은. 아, 그 새끼구나. 인다. 뭐냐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.
몇 살인데 시비를 쳐걸고 그러는 거야 대체. 야, 저기 캔슬이 되는구나. 저 뭐야. 이건 내려가줘요. 아, 근데 너무 할만하잖아. 저걸 못 잡아? 와, 저걸 못 잡아. 오케이, 다행이다.
처치했습니다.
과감하게 정의롭게.
뭐야, 그거 왜 죽어?
당했습니다.
어씨, 그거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쌍법이네. 아, 살았으면 대박인데.
더블 킬.
뭐야. 야, 그거 죽으면 안 된다. 살 것 같긴 한데. 아닌가? 살아야 돼. 아, 죽지 마.
우리의 용기가
되었습니다.
참.
적을 처치.
이 새끼 텔 쓰지 않았나? 금방 오네.
당했습니다.
이득인지 손해인지는 모르겠다. 레벨은 내가 좀 유리해. 육 레벨 먼저 찍겠네요. 심파 안 올려요 이번에. 삼 위 갑니다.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아, 더블유 못 샀다.
아군이
아, 야, 이거 벌써 조졌잖아. 아.
아이씨.
정의로 심판하겠다.
아, 에코가 자꾸 이상하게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.
정의롭게.
갑시다. 제압이야, 이 새끼? 갈리오.
희망을 전파하리.
아군이
됐다. 랜턴 좀. 아, 랜턴.
쌀 중입니다.
킨드레드를 막아야 되는데 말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어, 째야겠는데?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
아, 씨.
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갈리오 왜 이렇게 세냐? 오케이네, 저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bottom 저거.
정의로 심
아, 미드가 엄청 많이 죽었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
갈리오 먹어야 돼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킨드까지 먹었으면 좋았을걸. 나이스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아, 나이스. 오케이, 갈리오 좀 잘렸다.
우리의 영토를
그러고 보니까 트린다미어가 킨드한테 좋지 않을까? 궁 나중에 쓰면 되는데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요새 만나거나 라헬이 더 좋다는 느낌인데 스커님은 어때 생각하시나요?
나이스. 우리가 치자. 킨드레드 찾아야 되는데. 어씨, 뺏기는 줄 알았네. 힐 먹고 효율이 좋아요. 초반에는 좀 애매한데 망갑 이후에는 효율 좋아요. 초반에는 뭐 원거리 챔이면 어차피 템 나와도 못 잡으니까 별로 안 좋은데 망갑만 뜨면은 좋지. 맞아, 가렌도 왕기 챔이에요 사실.
전장의 지배자.
야, 끝난 것 같은데? 나 모르겠다.
레네칸테의 털 위의 법칙을 증명해줍시다.
호재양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개새끼.
레네칸테 입털디.
여기 보면 나오잖아. 엠브이피 일 등! 이 판에 일 등은 나야. 그리고 미스포춘이 들러리. 그리고 저쪽 팀 에이스, 예, 킨드레드.
시원하네.
그 다음에 서포트 그 들러리 갈리오. 이 새끼 찐따. 블랭보다 이제 낫다 이거지. 근데 뭔 씨발 이렇게 남 탓을 해.